직원 폭행과 엽기 행각 강요로 공분을 산 양진호 한국미래기술 회장이 폭행 영상 공개 팔 일 만에 전격 체포됐습니다. 마약 투약 혐의까지 받고 있어 처벌 수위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한편 인천의 한 교회 목사가 십 년 동안 십 대 여신도 수십 명에게 그루밍 성폭력을 저질렀다는 의혹이 제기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들 배상훈 전 서울경찰청 범죄심리분석관 최진녕 변호사와 함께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양진호 회장 사건부터 하겠습니다. 어제 오후에 전격 경찰에 체포가 됐고요. 어, 네 시간 반 조사를 마쳤습니다. 야간 조사는 하지 않았다고 하죠. 본인이 좀 지쳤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경찰이 그 의사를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 일곱 시부터 다시 조사를 지금 시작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경찰이 소환을 하지 않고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체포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나 보죠.
음, 충분한 이유가 있었고 경찰이 적절한 조치를 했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어, 지금 그 이미 그 한 수차례의 압수수색을 통해서 상당 부분 물적 증거가 확보됐고 더불어서 관련되는 참고인 진술을 통해서 인적 증거도 확보된 상태였습니다. 더불어서 사회적 공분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상황 속에서 지금 양 회장의 소재가 파악되지 않은 상태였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그 긴급 체포가 아닌 체포영장을 법원에 청구를 했고 음. 범죄 혐의에 대한 소명이 있다는 취지에서 영장을 발부받는 건데요. 음. 이 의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무리 당당하고 정말 아무리 뭐 소시오패스의 그런 얘기도 듣고 있습니다만 이와 같은 사회적 공분 속에서 극단적 선택할 여지가 없지 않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어떻게든 뭐 전체 크게 봤을 땐 오히려 양진호 회장한테도 도움이 되는 결정이었다라고도 볼 여지가 있는데요.
어.
예.
어쨌든 그와 같은 범죄 수사를 하기 위한 필요성, 그리고 또 인신을 확보하기 위한 필요성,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검토했는 어, 나름대로 경찰의 신의 한 수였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음, 어제 체포된 뒤에 경찰 압송된 상황에서 뭐 공분을 일으켜 죄송하다라고 사과를 했었는데 사실 그동안의 행적을 좀 봐와서는 이 사과하는 모습 또한 진정성이 없었다라는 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희가 앞서서 있었던 그런 과거의 폭행 장면과 그리고 출석 당시의 장면을 함께 붙여서 한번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좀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뭔지 몰라서 그래? 무서워? 죄송합니다. 똑바로 해. 큰 소리로.
폭행 영상 공개 팔 일 만에 체포됐는데 할 말 없습니까?
아, 공감할 수 없는 행동으로 공분을 자아낸 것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제 잘못을 인정합니다. 잘못했습니다.
국민적 공분이 상당히 컸는데요. 왜 이제야 모습을 드러낸 겁니까? 그동안 뭐 하셨습니까?
그리고 회사 관련된 수습할 부분이 있었고, 음,
네, 배 교수님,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가 때린 그 피해자에 대한 사과가 아니라 공분이죠.
음.
그러니까 사회에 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하다는 겁니다. 이제 결국은 그러니까 자기가 뭐 공분을 일으킨 부분에 대한 결국은 자아중심성이 가장 강한 부분입니다. 음. 저도 깜짝 놀란 게 저 정도라면은 그 피해자한테 한두 마디의 사과라든가 아니면 기타 등등에 대한 부분을 했어야 되는데 전적으로 이제 사회적 물의라고만 얘기하고 구체적으로 무슨 잘못을 했는지는 얘기하지 않고 그냥 잘못했다고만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고개도 숙이다가도 한 번씩 또 눈을 또 바라보기도 하고 또 이런 모습도 또 보이더라고요.
좀 무섭지 않습니까? 그 표정이.
음.
예.
그러니까 그걸 뭐 대표적으로 그 표정이 이 상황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 공감할 수 없는 행동으로 공분을 자아내 죄송하다 이런 표현을 했잖아요.
네. 네.
본인이 이렇게 어떻게 평가를 한 건지 아니면 언론을 보고 자기가 어떤 말을 해야 되겠다고 사전에 준비를 한 건지 이런 공감이랄지 공분이라는 단어를 피의자 신분으로 이제 체포돼가지고 와가지고 이런 말을 할 수 있나 싶은 생각도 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건 아마 준비된 얘기 같습니다.
예.
말하자면 적어도 저 상황이라고 하면 피해자한테 사과를 해야 되는 거고, 그런데 이제 공분, 흔히 말하는 사회적 무리 뭐 이런 종류의 그런 종류 사실 두루뭉술 넘어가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 부분이 아마 이분이 독특한 성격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그리고 또 지금 앞서서 저희가 이 폭행 관련된 모습도 좀 보여드렸었거든요. 굉장히 세게 머리를 내리치고 욕설도 많이 서, 뭐 많이 하고 있고 이런데 그 영상 보시면 과연 어떤 심리일까? 이것도 저희 궁금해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가장 큰 건 자아중심성과 지배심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 공간에 대한 통제력은 내가 장악하고 있다라는 것을 다른 사람한테 다 보여주는 거고, 음. 저 회사가 독특하게 모두 유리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 어, 회장이 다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직원이 거의 거의 꼼짝마 정도 해갖고 꼼짝 못하게 일하는 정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그거를 다 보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음.
이제 전적인 통제 심리가 가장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어떤, 그러니까 과거의 성장 과정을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본인의 약점을 숨기기 위해서 더 강한 척 하는 것 아닌가, 음. 더 위압적이고 폭압적인 어떤 행태를 보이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말씀하신 것처럼 지배력, 내가 회사로서의 어떤 경제적 성취를 이뤘던 그것을 가지고 이제 어, 힘을 어떻게 보면은 갑질하는 그런 행태를 보이는 것 같은데요. 실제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단순한 그런 식의 어떤 심리적 기제가 작동한 것을 넘어서 지금 어, 어제 있던 앞 그 체포영장에서 기재된 바와 같이 마약과 관련된 범죄와의 관련성에 대해서도 지금 의혹을 제기하는 부분이 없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일회성 마약을 투약했을 때는 본인의 어떤 어, 심리적인 만족감이나 이런 게 있습니다만 그것이 상습성을 넘어서 마약 중독이 됐을 경우에는 사람에 대한 폭력성 이런 부분이 발현되는 케이스가 적지 않습니다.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에 대해서도 지금 혐의를 두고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데 보통 그 마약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적지 않은 사람들이 체포됐을 경우에 보통 이제 그 마약 그 성분의 어떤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머리카락을 수집하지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머리를 짧게 깎는 케이스가 적지 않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머리를 싹싹 이렇게 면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대머리 같이 하는 케이스도 적지 않은데요.
어.
지금 뭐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 그 양 회장 같은 경우에 오늘의 모습을 보면은 머리가 상당 부분 짧은 그런 모습도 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염색하는 것도 있는데요. 저 염색도 뭐 그런 이유가 아닌가 하는 그
그렇습니다. 어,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전문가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마약 그 투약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예, 마약에 모발이, 모발이 그 단층이 생깁니다.
가능합니까, 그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마초를 피우거나 어떤 마약을 했을 때 그것이 가장 종말 단계인 머리카락에 층이 생깁니다.
아, 예.
이런 눈금 같은 게 생기거든요.
음. 음.
그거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아주 강하게 탈색을 한 다음에 염색하는 경우는 가끔 있었는데 저분, 저분이 저렇다는 얘기는 아닌데 그런 의도가 의심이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음.
실질적으로 그 체포는 어제 같은 경우에 그 실제 체포했는 것은 분당에 있는 오피스텔에서 한 열두 시 이십 분 정도에 체포가 됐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실제 이 어, 경기 남부경찰서가 있는 곳이 그쪽으로 압송이 되는데 거기가 멀지 않습니다.
그렇죠.
수원 그 장안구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거의 한 세 시간 정도에 걸려가지고 했는 것을 보면은 체포하고 나서 현장에서 압수수색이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 그 모발 샘플이라든가 소변 검사가 음.
예, 맞습니다. 예.
현장에서 있었을 가능성이 저는 없지 않다고 봅니다.
음.
즉 뭐 현, 현실적으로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말씀드렸듯이 체포돼서 이 그 실제로 이제 압송된 때까지의 거리가 사실상 삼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 음. 실제로 한 거의 세 시간 정도 걸렸다고 한다고 하면은 그 과정에서 경찰이 이 이 말씀드렸듯이 단순한 주위에 대한 압수수색뿐만 아니고 신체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서 이 그 마약 관련되는 일부 조사를 했을 가능성도 저는 조심스럽게 좀 추측을 해봅니다.
예.
예, 모발 채취를 경찰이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가 이제 뭐 다음 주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글쎄요, 지금 양 회장이 받고 있는 혐의가 한 여덟 가지 정도 되잖아요.
예, 예.
어제 이제 폭행과 관련해서 또 저기 강요 관련된 부분들의 조사가 있었고, 오늘은 이제 불법 음란물 유통 관련해서 조사가 지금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본인이 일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앞서 있던 폭행과 또 강요 부분에서 인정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다른 부분도 같이 혐의가 인정이 될지 그 부분은 어떻게 좀 시, 또 수, 수, 시인을 할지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근데 폭행 상해 부분은 어차피 농-, 영상에 나타난 부분이니까 본인이 뭐 부인할 수는 없는 거고 강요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근데 이제 동물보호법도 이제 영상에 나타난 거, 마약류는 어차피 증거가 나와야 되는 것이고요.
어.
그다음에 문제는 성폭력 처벌에 관한 특례법 중에 이제 음란물 유포 부분인데요.
예, 예.
문제는 저 회사가 본인 명의로 돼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른 어떤 뭐 등기이사가 아닌 상태이기 때문에 그 자금 연결선상에서를 찾아야 되는 거고, 그러면 실소유주를 규명해야 되고 또 실소유주를 규명한 다음에 어, 그것을 실제로 지시를 했냐.
음.
예를 들면 음란물가 있는데 이거를 빨리빨리 삭제하라 하지 않고 좀 천천히 하라. 이런 식의 그것을 구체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부분. 사실 그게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음.
음.
그 부분에서 이제 뭐 유죄 판결, 무죄 판결 부분이 판결하면 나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또 그 불법 음란물 유통 관련된 혐의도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실제 현행 법이 굉장히 좀 솜방망이 처벌에 있어서 음. 이것도 좀 문제라고 하던데 좀 어느 정도인가 지금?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그 폭행 협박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갑질과 관련되는 것이 서로 합의하고 해버리면 처벌 자체가 되지 않죠.
음. 예.
아시다시피 대한항공 일가에 관련되는 갑질 문제는 사실상 그 처벌하지 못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지 않습니까?
음. 예.
이 또한 아마 그와 관련해서 이 부분을 양 회장이 누구보다 잘 알았기 때문에 본인이 쉽게 말하면 돈으로 해결될 수 있는 정도의 폭행을 해왔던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음. 음.
음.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실질적인 어떤 형해, 어떤 실형이 나올지 여부에 대해서는 지금 좀 전에 말씀하신 업무와 관련된 이, 어, 그 포르노와 관련된 이 법적으로 금지되는 영상을 유포시키는 것을 조장했는지, 알고도 그것을 방치했는지와 관련해서 정보통신망 이용에 관한 법률 위반 또는 이 카메라 등 이용을 한 촬영 행위 같은 것들을 방조했는지와 관련되는 성폭력 처벌에 관한 법률 특례법, 이 부분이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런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이 부분이 인정될 경우에는 실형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더불어서 최근에 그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마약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히로뽕이나 뭐 그 다른 관련되는 마약을 했다라는 지금 증언들이 상당히 쏟아지고 있는 것인데, 실제 그와 같은 그 마약류에 관련해서 단순 소지 그리고 흡입했는 케이스만 한다 하더라도 마약류 관리법상 십 년 이하의 징역, 일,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돼 있고 원칙적으로 구속 재판을 받도록 하는 것이 지금 사법계의 일반적인 관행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봤을 때는 말씀드렸듯이 불법 포르노 음란물에 대한 유포에 관한 것, 더불어서 이 그 마약류에 관한 것을 흡입했다 이렇게 할 경우에는 적어도 삼, 사 년 이상의 실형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불어서 그와 같은 것을 가늠할 수 있는 그 가늠자가 뭐냐 하면은 체포영장에서 체포를 했다고 해서 뭐 일주일씩 이렇게 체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
체포영장 기재된 기간 내에 체포해서 조사를 하고 구속의 필요성이 있으면 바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도록 돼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구속영장이 청구돼서 구속영장이 법원으로 발부되는지 여부를 보면은 앞으로 이 그 양 회장이 어느 정도 처벌을 받을 것인지에 대한 대충의 어떤 그 예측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본인이 혐의 사실 여덟 가지를 모두 시인했다. 이랬을 경우에 나중에 뭘 이제 영장 신청하고 구속 실질심사 받고 검찰에 송치되고 재판 과정이 있을 텐데 그게 뭐 양형 참작이 되겠습니까?
근데 시인을 한다는 것 자체는 아까 말씀드린 구속영장에서 사실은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받고 싶다라는 강력한 의지의 표명이 되겠죠.
어떻습니까? 예. 예. 음.
근데 좀 애매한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변호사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이 다 인정한다, 어, 반성한다. 그렇게 되면은 사실 조금 논란이 될 수 있죠.
그러니까.
구속영장이 청구되지, 그러니까 좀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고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면은 그땐 또 문제가 되는 건 이제 뭐, 뭐 합의를 한다든가 여러 가지 조금 뭐 좀 말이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우려되는 부분이 그런 거잖아요.
좀 비싼 변호사들을 <laughs> 동원해 갖고 이렇게 예전에 그 우리 재벌들이 많이 했던 그 행태가 나타나지 않을까 제 걱정이 많이 됩니다.
예. 예.
예.
음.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그 제가 그 실무적인 감각으로 판단할 때는 석방되기가 쉽지 않다라고 봅니다.
예. 아, 구속될 것이다.
왜냐하면은 마, 특히, 특히 마약과 관련되는 증거가 나올 경우에는
예.
그렇죠.
원칙적으로 아무리 자백하고 인정한다 하더라도 구속 기소해서 법원에서 집행유예를 받든지 실형을 받든지 하는 것이 실무예입니다. 더불어서 음. 지금 근로자에 대한 폭행과 관련해서 지금 받고 있는 혐의가 최근에는 뭐 한두 건이었습니다만 한 열 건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 일반 폭행과 달리 근로자에 대한 폭행은 근로기준법상에 합의한다 하더라도 처벌이 되도록 돼 있습니다. 더 이상 그 반의사불벌죄가 아닙니다. 거기다가 열 명 정도 계속했다고 하면은 상습성이 발현된다. 이렇게 할 경우에는 사실상 이 정도의 불법성이 있다고 하면은 이것을 과연 재판부에서 집행유예를 선고할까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문이어서 아마 물론 뭐 그 뭐 굉장히 어떤 그 능력 있는 변호사를 서, 그 선임을 해서 다툴 수는 있겠습니다만 행위 자체를 봤을 때의 행위 불법 그리고 그로 인한 결과 불법이 굉장히 심하다는 점에서 한번 우리가 좀 지켜보되 우리가 일반적인 다른 사안보다는 엄히 처벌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번에 좀 주제를 바꿔보겠습니다. 어제 누리꾼들 사이에서 굉장히 시끄러웠던 이 주제였습니다. 뭐 실시간 검색어에도 계속 상위권에 올라와 있었던 게 바로 그루밍, 또 그루밍 성폭력 이 단어였거든요. 먼저 그루밍 성폭력이라는 게 정확하게 좀 어떤 뜻이고 이게 실제 성폭력과는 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 건지 좀 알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성폭력은 어떤 폭력적 행위라든가 어떤 여러 가지 겁박이나 이런 거 동원돼서 되는 거라고 보면 그루밍은 일종의 길들임입니다.
음,
어, 이 보통 이런 가해자 같은 경우는 종교인이라든가 상담 사례든가 아니면은 일정 정도 후광 효과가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좀 어, 선한 사람으로 인식되는 사람들이 주로 이제 어, 사회적으로 궁박한 사람들, 정신적으로 궁박한 사람들 아니면 어, 뭐 저 경제적으로 궁박한 사람들을 세뇌시켜서 성관계를 맺거나 아니면 성적 착취를 하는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그 자체로는 이것을 모호하게 만듭니다.
아, 음,
말하자면 이게 진짜 사랑해서 그런 거라고 세뇌를 시키는데 결과적으로는 이게 성폭력이 되는.
예.
음,
그러니까 많이 다르죠.
예.
그리고 처벌하기도 사실 쉽지 않고 과거의 판례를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예전에 그 사십 대 기획사 사장이 여중생을 임신시켜서 갔는데 대법원 판례는 무죄가 났습니다.
예. 그러게요.
음.
음,
그것도 그 그루밍 성폭력이 의심되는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음. 현실로 처벌하기가 그렇게 만만치 않은 그런 좀 아주 좀 뭐라 하나 악질적인 성범죄라고 할까요?
아,
그렇습니다. 예.
음, 예. 이 목사와 신도 간에 이런 일이 있었다는 그 부분이 글쎄요, 시청자분들 어떻게 좀 판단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심적인 지배 우위의 성관계를 가졌다, 뭐 사랑이라고 믿었다 이런 이야기인데 어떻게 십 년 동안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만 피해자가 스물여섯 명 정도 된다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가능할까요 이게?
음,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참 법적으로 봤을 때는 그 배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만만치가 않습니다.
맞다면요. 예.
음. 아시다시피 성폭력이란 것은 폭행 또는 협박으로 이 그 추행을 하거나 강제적인 광, 성관계를 하는 것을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루밍 이 그 성범죄란 것은 이게 나를 신뢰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사랑하도록 믿도록 해서 그와 같은 그 심리 상황 속에서 개인적인 관계를 맺는 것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적어도 현재에 있는 폭행 협박으로 인한 강, 그 성폭행 처벌 체계 하에서는 처벌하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음.
다만 처벌할 수 있는 케이스가 두 가지가 될 수 있는데요. 이 지금 그, 어, 교회에서 보면은 아주 십 대 어린 아이 때부터 해서 관, 그, 어, 좋은 관계를 마-, 맺-, 맺은 다음에 이와 같은 성적인 어떤 접근을 했다고 하는데, 만약에 그 피해 그 여성들이 십사 세, 십삼 세 미만일 경우에는 동의 여부와 관계없이 그리고 폭행 협박과 관계없이 이른바 미성년자 의제간음으로 거의 강간죄에 해당하는 정도의 처벌을 됩니다.
어.
더불어서 어, 여기 뭐 누구 특정 이름을 말씀하긴 그렇습니다만 이 그 이른바 위계나 위력에 의한 그 간음과 같이 그 어떤 목사와 이 신도와의 관계 속에서 권력 관계 속에서 그와 같은 그 행위를 거절할 수 없는 그런 관계 속에서 관계를 가-, 그 성적 관계나 접촉을 했다고 하면은 형법상 위계나 위력에 의한 추행 내지 간음 이런 부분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그 뭐 청원도 들어갔고 수사가 있는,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예. 예.
음.
말씀드렸듯이 나이에 대한 확인 그리고 권력 관계 속에 위계나 위력에 의한 그 어떤 성관계가 있었는지 이 부분이 앞으로 수사기관이 밝혀야 될 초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음, 역으로 좀 질문을 드리자면 나이가 십삼 세 이상이고 권력이나 이런 위계 위력에 의한 것이 증명이 되기가 좀 어렵다면, 사실 이런 게 증명이 제일 어렵다고도 많이 하잖아요. 그럼 이게 어렵다면 여기에 대한 처벌도 어렵다, 이렇게 또 결론이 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죄형 법정주의.
음.
기본적으로 아무리 그 도덕적으로 비난을 받는 행위라 한다 하더라도 헌법상 죄와 벌에 대해서 그 명확하게 규정되지 아니한 상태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것을 처벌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음. 그러니까 법적으로 잘 조성이 안 돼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다만 그 이와 같은 가-, 관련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몇 년 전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사십 대 기획사 대표가 어, 그 병원에 입원해 있는 과정에서 중학생 그 이 문병 왔던 친구와 관계를 가졌고 그 부분에 대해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만 결국 서로 사랑하는 관계다라고 해서 대법원에서 무죄가 확정됐던 케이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 케이스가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케이스라고 하, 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어쨌든 간에 십사 세, 십삼 세 미만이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처벌되지만 십삼 세 이상 될 경우에는 적어도 현, 현행 헌법 체계, 형법 체계 하에서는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같은 경우에도 이 나이를 처벌할 수 있는 나이를 오히려 좀 더 조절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 그와 같은 법적 공백을 메꾸자는 그런 어떤 입법적 시도였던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자, 마지막 하나만 더 다뤄볼까요? 어, 지난 이 일인가요? 이 제주 바다로 나갔던, 글쎄요, 세 살짜리는 먼저 좀 숨진 채 발견이 됐고 엄마의 행방이 묘연했는데 이제 시신으로, 어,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이 됐습니다. 그 두 사람이 글쎄요, 마지막 행적을 보면 함께 있었던 건 분명해 보이는데 발견 장소가 사뭇 떨어지고 방향도 다른 곳에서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 부분은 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겁니까?
마지막 행적이 아이를 안고 포대기 안고 해안도로에 새벽 한 시쯤에 나간 것까지는 씨씨티비로 확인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십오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떨어진 서쪽으로 진행된 것이 여아의 시신이
예, 예.
예.
발견됐고 똑같이 해안가에 걸, 음. 발견됐고 이 어머니는 동쪽 제주항 쪽에서 발견됐기 때문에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기 때문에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겠지만 그 바다의 조류라든가 해류, 민물 썰물에 따라서는 몸무게에 따라서 음.
예.
나가는 정도 그리고 그에 따라서 흐르는 해류가 다릅니다. 음. 하나는 이쪽으로 흘러도 반대로 흐르기 때문에 아. 어머니의 몸무게가 더 나간다고 하면은 동쪽 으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이제 그 시청자들께서 오해를 하실 수 있는 것이 다른 어떤 외력에 의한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데 그것보다는 오히려 이제 제주의 특성, 바다의 특성 때문에 극단적 선택을 한 다음에 흘러가지 않았을까.
예, 예, 예.
그리고 좀 특징적인 부분은 이제 테라포트라고 하죠. 우리가 방파제의 그 사각으로, 그러니까 거기에 걸려 있었다고 하면은 음.
예, 맞습니다. 예.
물이 들어온 상태에서 수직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걸렸습니다. 만약에 바-, 반대쪽이라면 그렇게 될 수가 없거든요.
어.
그, 그 과학적인 증거도 역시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사인은 뭐 좀 더 밝혀져야 알겠습니다만 어떻게 저희가 좀 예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음, 다. 방금 극단적 선택이라고 하셨는데 그럴 만한 어떤 정황 증거, 뭐 판단하실 뭐 그런 게 있습니까?
아무래도, 어, 아무래도 이제 그 전에 모텔에서의 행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예, 예, 그거라든가 그 외할아버지의 그 실종 신고 같은 경우, 그러니까 삼십일 일 날 이제 집을 나가셨는데 말하자면 제주도 입도를 하셨는데 바로 다음 날 실종 신고를 했거든요.
예, 예. 번개탄 피운 어떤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아무래도 그분께서 어떤 다른 어떤 느낌이 있으셨기 때문에 바로 실종 신고를 했다고 하면은 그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아직 이건 추정입니다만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상훈 서울디지털대 경찰학과 교수, 최진녕 변호사 두 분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